성도 여러분, 이 새벽에 함께 말씀의 은혜를 구하면서 성령의 임재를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느헤미야서 13장 10절부터 14절까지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가 또 알아본즉 레위 사람들이 받을 몫을 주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직무를 행하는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각각 자기 밭으로 도망하였기로 내가 모든 민장들을 꾸짖어 이르기를 하나님의 전이 어찌하여 버림바 되었느냐 하고 곧 레위 사람을 불러 모아 다시 제자리에 세웠더니 이에 온 유다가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가져다가 곳간에 드림으로 내가 제사장 셀레먀와 서기관 사독과 레위 사람 브다야를 창고지기로 삼고 맛다냐의 손자 삭굴의 아들 하난을 버금으로 삼았나니 이는 그들이 충직한 자로 인정됨이라. 그 직분은 형제들에게 분배하는 일이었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이 일로 말미암아 나를 기억하옵소서. 내 하나님의 전과 그 모든 직무를 위하여 내가 행한 선한 일을 도말하지 마옵소서. 아멘. 성도 여러분, 요즘 여러분의 가장 관심 있는 주제는 무엇입니까? 요즘은 누구나 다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 관심을 가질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코로나19 상황이 조금은 사그라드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만 요즘 계속되는 화두는 바로 건강인 것 같습니다. 계속되는 전염병 상황 속에서 잘 지내시죠? 라고 인사치레 했던 안부 인사도 지금은 걱정해서 우러나오는 인사가 되었습니다. 얼마 전 뉴스를 보니 OECD 국가 중에 건강에 대한 관심이 제일 우려가 높은 국가가 바로 우리 한국이라는 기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자신이 심각한 질병에 걸렸다고 착각을 하는 건강염려증이라는 질병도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왜 이렇게 건강에 제일 관심을 둔 사회가 되었을까요? 오늘의 본문 말씀의 배경을 한번 살펴보면 느헤미야가 바사제국 오늘날의 페르시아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돌아갔다가 황제에게 허락을 받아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돌아오고 나서 살펴보니까 난리가 났습니다. 암몬 사람 도비야가 하나님의 전의 방을 차지하고 있었던 것이죠. 사실 그 방은 하나님께 드리는 십일조와 곡물과 처음 열매 등을 보관하는 용도로 지어졌는데 이방 사람이 차지하여서 하나님의 전을 더럽힌 사건이 있었습니다.
도비야의 세간들을 다 바깥으로 내다버리고 난 다음에 살펴보니까 레위 사람들의 상당수가 없어진 것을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가 조사를 했습니다. 레위 사람들이 다 어디 갔는가? 살펴보니까 레위 사람들은 그동안에 받을 몫을 받지 못했다고 성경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0절을 이해하기 쉽게 현대인의 성경으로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또 백성들이 레위 사람들에게 돌아갈 몫을 주지 않았기 때문에 직무를 수행하는 레위 사람들과 성가대원들이 모두 예루살렘을 떠나 자기 고향으로 돌아간 것을 알게 되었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느헤미야가 바사로 떠나기 전만 해도 성벽 재건 후 하나님께 감사와 기쁨의 찬송을 올려드리고 11조와 처음 난 것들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너무나도 기뻤던 백성들이었는데 지금은 아무도 하나님을 예배하지도 않고 하나님의 성전을 신경 쓰지도 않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 말씀을 통해서 여러 가지 문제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하나의 원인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에 대한 관심이 멀어졌기 때문입니다. 가끔 뉴스를 보다 보면 이런 뉴스를 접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부자가 땅이 있었는데 그 땅에 관심을 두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 땅이 산지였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모르는 사람이 그 땅에 20년 동안 집을 짓고 살았는데 소득시효가 인정되어서 엉뚱한 사람에게 소유권이 넘어가서 소송을 진행한다는 이야기를 가끔 들을 수 있습니다. 지금 상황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관심이 멀어지다 보니까 이방 사람들이 하나님의 전에 들어와서 더럽히는 것도 관심이 없습니다. 하나님께 관심이 없다 보니까 11조와 처음 난 것들을 드렸던 헌금 생활도 무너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백성들의 11조로 살아가던 레위 사람들은 생계를 유지할 수 없어졌고 그래서 저마다 밭이 있는 곳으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님을 위하여 봉사하던 사람들도 각자의 생계를 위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직무를 너무도 쉽게 포기해버린 것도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의 관심이 오직 하나님이었다면 하나님을 섬기는 직무를 이렇게 쉽게 포기할 수 있었을까요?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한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시편 84편 10절 말씀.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궁전에 있으면 어떤 자리에 있든지 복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보장받은 천국 백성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관심을 가져야 될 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이 땅을 살아가기 위한 돈입니까? 직장입니까? 아니면 건강이십니까? 느헤미야의 관심은 오로지 자기 자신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이 느헤미야의 관심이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예배를 회복하고자 했습니다. 느헤미야는 민장들을 꾸짖고 율법에 따라 십일조를 헌물로 드리게 명령을 했습니다. 근데 예배를 회복하는데 왜 십일조를 회복하고 부활시켜야 했을까요? 이 십일조 제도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회의 종교 제도를 유지시키는 방법으로 명령하신 제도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에 대해 관심이 없어진 백성들이 십일조 헌물을 드리지 않음으로써 하나님을 섬기는 근본적인 제도를 무너지게 만들었던 것이죠. 느헤미야는 그래서 다시 레위 사람들을 불러 모아 하나님의 전을 섬기게 합니다. 우리가 코로나19 상황이 길어지면서 예배가 장기간 온라인으로 드렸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1단계로 내려가면서 모이는 예배가 다시 열리게 되었습니다. 교회 학교는 장장 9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동안 하나님에 대해 여러분의 관심은 조금도 떨어지지 않으셨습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의 관심이 하나님께로 돌려야 합니다. 우리는 이제 예배를 다시 회복해야 합니다. 혹시나 나의 관심이 하나님께로 멀어졌다면 다시 예배를 회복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시길 바랍니다. 느헤미야는 오늘 본문 말미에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주의 성전을 위해 성실하게 행한 일을 기억하시고 잊지 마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모두 다 알고 기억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모두 갚아주시는 분이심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건강이 아니라 재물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로 관심을 돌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고 은혜 내려주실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기 원합니다. 우리가 느헤미야처럼 우리의 신앙과 예배를 회복하는 일에 더 힘쓸 수 있게 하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말씀을 더 사모하여 그 안에 담겨진 깊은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내가 평화를 누리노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받았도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내가 평화를 누리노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받았도다. 그가 찔림을 우리의 허물이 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 죄악 때문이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이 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 죄악 때문이라. 주 예수 골고다 그 언덕 위에서 나의 죄 위하여 십자가 지셨네. 주 두 손 높아 피 흘리셨네. 나의 죄 때문에.
내 죄 때문에.
내 죄 때문에. 주 고통 당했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내가 평화를 누리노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받았도다.
주 예수 날 위해
십자가 지셨네.
보혈의 그 피로.